네, 안녕하십니까. KITECH 월간뉴스 십일호로 진행을 맡은 오프로입니다. 이제 연말이라 그런지 다들 바쁜 일상을 보내고 계신 것 같습니다. 어, 지난 십일월 우리 원도 다양한 행사들을 개최하고 또 참여하면서 숨가쁘게 달렸는데요. 지난달의 소식들을 함께 살펴보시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팔일 판교 알앤디 센터에서는 우리원과 LIG 넥스원 간 쓰리디 프린팅, 레이저, 로봇 기술 분야 등 어, 미래 신제조 기술 개발을 위한 업무 협약이 체결되었습니다. 이번 협약을 통해 우리원은 LIG 넥스원과 어, 사 차 산업혁명 기반 미래 신제조 기술 공동연구 및 기술협력, 기술자료, 학술정보, 기술자문 및 연구인력 상호 교류, 국가전략 생산기술 개발 공동연구, 신기술 제조 분야 공동연구 및 사업화 참여 등 어, 분야별로 협력관계를 구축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특히 협력 분야별 워킹 그룹을 구성해 공동연구 협력 시너지를 극대화하고 국방 및 주요 국가 알앤디 상생 협력 모델을 구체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십일월 십이일 송도 지타워에서는 우리원과 중국기계과학연구총원의 주관으로 선진제조기술 심포지엄이 개최되었습니다. 어, 양 기관은 천구백구십사 년 상호 연구 역량 강화를 목적으로 엠오유를 체결한 이후 꾸준히 협업해오고 있는데요. 올해로 십이 회를 맞이한 선진제조기술 심포지엄은 한중 제조공정혁신, 쓰리디 프린팅과 초정밀 가공기술을 주제로 각 기관 센터장들의 기조 강연 세션, 양 기관 간 연구협력 사례 발표 등이 진행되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십일월 십칠일 코엑스에서는 산업융합 선도기업 선정서 수여식이 개최되었습니다. 이번 수여식은 산업 간 혁신적인 융합을 촉진하고 중소중견기업 육성을 위해 개최되었는데요. 올해, 어, 산업융합 혁신 품목에는 증강현실 실내 운동 플랫폼, 산업용 에이알 스마트 글라스 원격 솔루션 등 팔십구 개 품목이 선정되었다고 합니다. 산업융합 선도기업에는 스마트 자동 심장 충격기를 개발한 루시엠, 디지털 무선 마이크 시스템을 개발한 이너트론 등 서른두 개의 혁신 기업이 선정됐습니다. 산업부는, 어, 산업융합 중소중견기업들의 공공조달 시장 및 해외 판로 개척을 지원하고 알앤디 금융지원, 컨설팅, 홍보 등 패키지 지원을 더욱 강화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같은 날 서울에서는, 어, 올해 신규 입사자를 대상으로 원직원으로서의 역할 그리고 핵심가치 내재화를 위한 교육이 진행되었는데요. 기관 업무 프로세스 전반에 대한 안내와 함께 기관에서 일하기 위한 태도, 가치관, 핵심가치 등을 습득하기 위해 개최되었습니다.
특히 이날은 일부 행정부서의 실 팀장님들이 직접 참석하셔서 각 실별 주요 역할, 업무에 대해 소개해 주시면서 알찬 교육을 만들어 주셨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최근 이유를 중심으로 글로벌 환경 규제가 확대되면서 탄소 중립으로의 전환이 국제사회의 패러다임으로 대두되었는데요. 심화되는 환경 규제에 우리 기업들이 사전 또는 적기에 대응할 수 있도록 대응 전략, 그리고 최신 정보의 효과적인 전파와 이행 지원의 장을 마련하고자 산업부에서는 국제환경규제 대응 엑스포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서는 국제환경규제 대응 우수기업에 대한 표창과 함께 국내외 환경규제 주요 이슈와 최신 동향, 기업 대응 방안 등을 소개하는 세미나가 개최되었고, 조금 더 세밀한 도움을 드리고자 국제환경규제 관련 전문기관의 현장 맞춤형 일 대일 컨설팅도 진행되었습니다. 한편 지난 십일월 이십삼일에는 제조로봇 수요기업과 로봇 제조사 등을 대상으로 로봇 활용에 대한 이해도를 제고하고 현장 도입을 촉진하고자 제조로봇 전국 투어 설명회가 개최되었습니다. 실증사업 설명회, 매칭 상담회, 표준공정 모델 시연회로 구성되었던 지난 행사는 특히 바이오 화학 분야의 기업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는데요. 우리 원 또한 원장님의 인사 말씀과 함께 디지털 전환 연구부문 남경태 박사님께서 표준 공정 모델 개발 방향에 대해서 발표하시면서 행사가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마지막 행사 소식입니다. 십일월 이십육일 울산에서는 우리 원과 태성환경연구소가 친환경 스마트 플랫폼 구축을 위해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양 기관은 탄소 중립, 미세먼지, 악취 저감, 감염병 예방을 위한 연구 역량 및 산업 경쟁력 강화를 위해 공동 연구를 수행하고 미래 환경기술 활성화를 위한 사업 발굴 등을 중점적으로 협업해 나갈 예정입니다. 특히 이번 업무협약은 우리 원이 보유한 친환경 스마트 플랫폼 구축을 위한 기술을 수요기업인 태성환경연구소의 기술을 이전하는 점과 연관되어 더욱 의미가 깊은데요. 성공적인 기술 이전을 통해 사업화 또한 성공해서 국가 산업 경쟁력에 기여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소식입니다. 지난 십일월 사일에는 어, 이학 박사님이 개발한 금속 쓰리디 프린팅 활용 우주발사체 추진제 탱크 제작 기술이 올해의 십 대 기계기술에 선정됐습니다. 기계기술단체 총연합회가 선정한 올해의 십 대 기계기술은 지난 일 년 동안 국내 기계 분야에서 개발된 가장 우수한 기술과 제품을 발굴해서 알리고 개발자의 노고를 치하하기 위한 명예로운 상인데요. 우리 원 기술개발 공로자로는 이학 박사, 손영 박사를 포함해 윤종천, 연싱호 연구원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추진제 탱크의 공간 효율성은 십이 퍼센트나 늘리고 부품 무게는 이십칠 퍼센트 낮춰서 경량화에 기여하면서도 품질 경쟁력까지 확보해서 공로를 인정받은 이번 기술은 특히 지난해 시월 한국항공우주연구원과 체결한 항공우주부품 제조자립 업무협약 이후 공동연구 성과물로서 정부 출연연구기관별 역할과 책임에 맞는 기술개발과 긴밀한 협력의 결과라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고 합니다. 네, 정말 많은 소식들이 전해졌는데요. 어, 바쁜 연말에 건강 챙겨가시면서 근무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달에 또 좋은 소식들과 함께 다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